야, 진짜로 진짜 좋아요. 이게 오늘 뭐 땅 더 안 봐도 돼. 이것만 보면 돼. 이야, 끝내준다. 안녕하세요, 촌땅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양군 수비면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아, 본 땅에서 약 한 십구만 평 이 국유림 임야가 바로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본 땅이 그 바로 옆에가 또 국유림 영양군유림이 한 약 십구만 평이 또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로는 계곡이 콸콸 흐르고 있는 곳에 한 근 북쪽으로 오 점 오 킬로미터, 동쪽으로 약 사 점 팔 킬로미터, 서쪽으로 약 이 점 사 킬로미터 가도 가도 온통 산밖에 없는 아주 자연 청정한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금액대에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매물 가격대이기 때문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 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약 한 팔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한 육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예, 물건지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 밖에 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촌땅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 지금 와 있는데요. 이쪽에 지금 이리 내려가 가지고 이쪽 한쪽으로는 전부 계곡이 한면 전체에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산들이 아, 국유림이고 이쪽에가 영양 군유림 약 한 삼십팔만 평의 아, 구, 국유림, 군유림이 본땅하고 바로 붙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국유림, 군유림, 앞으로는 계곡이 한 면에 전체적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아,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경상북도 영양군 수비면에 지금 와 있고요. 이쪽에 지금 계곡이 전체적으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한 면에 전체적으로 계곡이 붙어 있고, 이 땅이 어디까지 하면 저쪽에 지금 어, 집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 약간 밑으로 저기 큰 돌 있는 데서 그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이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풀이 나 있는 부분에 저 끝에 물부분까지 전부 다 합니다. 아, 이게 굉장히 한 면에 계곡이 전체적으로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국유림 약 십구만 평, 저쪽으로는 영양군유림이 약 십구만 평에 이쪽에 딱 이것도 전체적으로 붙어 있어요. 본 땅에. 아, 신기할 정도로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국유림, 국유림이 한 면 전체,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꿈꾸는 계곡이 한 면 전체, 이런 식으로 신기하게 좀 붙어 있는 곳입니다. 빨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우, 이게 뭐 풀이 많아서 앞으로 풀이라 뭐로 이게 쭉 일단 가볼게요. 이게 풀인지 뭔지 몰라도 너무 크게 나가지고. 야, 근데 땅이 이게 몇 평이야? 이게 굉장히 엄청나게 큰데, 이게. 땅은 천칠백구십 제곱미터 오백사십일 평에 보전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가 길이가 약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하여튼 어쨌거나 가야 되니까 계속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야야, 예. 예. 불이 보이죠? 단차가 이쪽에 한 이 미터, 이 미터 넘게 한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폭으로 약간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 지금은 이제 갈수기라 가지고 물이 최고 적은 때입니다. 예, 다리에서 지금 건너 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왔고요. 이쪽으로는 전부 계곡이 있고, 이 노란 풀로 되어 있는 거는 전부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산들이 약, 아, 국유림 약 십팔만 평에, 아, 국유림 임야고, 그 다음에 이쪽에가, 이쪽의 부분이 이쪽 뒤쪽으로가 약 한 십팔만 평에, 아, 십구만 평에 또 이제 영양군유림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로. 아, 영양하면 또 대부분 이제 국유림들이 많이 붙어 있기는 붙어 있는데, 본 땅에서 아, 바로 붙어 있는 거는 또한 신기할 정도로 딱 맞게 붙어 있습니다. 예, 이게 전부 국유림이죠. 저자는 구, 군유림이고.
야, 저거 좋다. 저 돌 밑에가 저기가 좋은 것 같은데요. 이게 자, 작물이 심겨져 있는지 하여튼 뭐 이래 건너가기가 뭐 작물 같기도 하고 풀 같기도 하고. 야, 이 모든 게 계곡을 따라 가지고 보통적으로 이 땅이 있기를 바라죠. 아, 딱 그런 <laughs> 형태의 땅으로 돼 있네요. 야, 이거를 제가 생각을 해도 이 제대로만 해놓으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짝대기 풀이라 뭘 하여튼간에 이게 걸어가기가 힘들어. 예, 지금은 땅은 대략적으로 경계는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는 어, 계곡이 한 면에 쭉 저쪽에 저 위에까지 이렇게 쭉 내리 붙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리에서부터 이까지가 약 한 백오십 미터 정도의 폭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전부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계곡이 지금 물소리도 굉장히 시, 어, 수량도 상당히 좋은데요. 여기서부터가 이게 지금 여기가 아, 돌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서 뜨 흘러내리는 부분들이 있어 놓으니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어우, 이 폭포가 있어요. 끝내준다. 이야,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요. 내려가죠. 폭포가 있어, 폭포가. 끝내주네요, 완전히. 이야, 지금 여기가요, 계곡이 여기고 우리 땅이 여기래요. 우리 땅이 제가 서 있는 땅도 지금 우리 땅이거든요. 기가 막히네요. 이야, 보다 보다 이런 게 내가 처음 봤네요. 와, 멋지다. 정말 멋지다. 인공적으로 이렇게 이제 조성하기도 실제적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은 자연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이 돌을 움직이지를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도 아주 엄청난 크기의 돌이 있고 아주 멋집니다. 일단은 요쪽에까지 미끄러워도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이 이렇게 계곡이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이쪽에서 해가지고 물이 뜯겨 가지고 완전히 폭포처럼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근데 땅이 어디냐면 땅이 이거 저 다리에서 이쪽으로 여기서부터 전체적으로 쭉 내려가면서 지금 서 있는 부분까지 전체적으로가 이제 본 땅으로 돼 있고요. 이야, 이게 이야, 진짜로 진짜 좋아요. 이게 오늘 뭐 땅 더 안 봐도 돼. 이것만 보면 돼. 이야, 끝내준다. 이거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뭐 겨울이 미끄럽기 때문에 이리로 해가지고 물길이 돌과 돌 사이로 흘러내려서 이렇게 폭포처럼 뜯기고 있습니다. 흘러내리는 곳에 이쪽에 돌이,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만들어 그래도 실제적으로 못 만들겠네요. 정말로 멋지다. 이야. 근데 땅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땅이 이 땅까지, 여기까지거든요. 이게 경, 이게, 이게 본 땅으로 돼 있어요. 이게. 야, 아주 기가 막힌 절경이네, 완전히. 야, 끝내줍니다. 와. 이게 지금 심겨져 있는 게 그 호두나무가 지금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곳곳에서 호두나무가 심겨져 있는, 식재되어 있는 것들은 다 보입니다. 이래 중간으로 나와볼까요? 예. 예. 지네요. 가장 좋은 것들은 약간 끄트머리에 저 대형 폭포 쪽으로, 그 다음에 농막을 비치를 하시고, 놓으시면 뭐 좋을 걸로 판단되고요. 그 일단 외지인들이 들어오시면 뭐 현지하고 다 이제 관계십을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려울 때 모든 것들을 서로 서로 윈윈 하면서 도와주면서 할 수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지인들하고 동화가 돼서 서로 해놓으면 먼 친척보다도 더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물건 기본 정보 소재지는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 위치하고 있고 전 천칠백구십 제곱미터 오백사십일 평이고 매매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 아마 이게 매입 가격도 삼천오백만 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매매 보전관리 지역이고요. 취득세는 삼 점 사 퍼센트인데 백십구만 원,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는 삼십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예, 물건 특징표, 어, 환상적인 폭포가 정말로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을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문제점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가 이게 하천구역으로 편입이 되어 가지고 농막 여부를 오늘 군청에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일부가 하천구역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마 전체가 하천구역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농막 설치 여부가 해당 지자체별로 다 다른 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제가 확인을 한 후에 영양군청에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담당자한테 확인 후에 댓글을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로 아쉬운 부분이네요. 아, 참네. 예, 아마 농막이 설치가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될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국유림 임야가 약 십구만 평 본땅과 또 접해져 있고요. 그 옆에 또 군유림 임야가 약 십구만 평 본땅과 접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아마 이건데 내일 파악해서 댓글로 나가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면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가 일 위로 해서 일 위로 되어 있고요. 이게 다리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아, 이 뒤로는 이 저, 아주 이게 크, 저수지가 이래 봐서 그런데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수지 풍광도 돼 있고, 이러기 때문에 사람 교행량들이 이쪽으로 별로 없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이래 이쪽으로는 이제 국유림 임야 약 십구만 평, 이쪽으로는 군유림 임야 약 십구만 평, 이쪽에가 지금 서쪽으로 이래 되어 있습니다. 모든 요건들은 다 갖춰지고, 이쪽에가 지금 요 위에서부터 뭐 일 위로 해가지고요. 이래 이제 계곡이 이래 그런데 흐르고 있다가 이쪽에 폭포를 만납니다. 폭포를 만나 가지고 이래 콸콸 흘러내리고 있는 이런 단계인데, 아, 제가 처음 봤을 때는 하천구역이 이쪽으로만 돼 있는 걸로 파악이 돼서 됐는데 편집 과정에서 이 전체가 이제 하천구역으로 다 잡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우선적으로 농막이 어떻게 될지는 농막이 하천구역 내에 농막이 다 똑같은 거는 일률적으로 똑같은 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별로 다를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내일 화학을 이 영양군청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담당자한테 확인이 안 되겠네요. 아, 이게 또 내일 토요일이잖아요, 이게. 아, 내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확인이 안, 안 되네요. 제가 월요일 날 어, 확인을 해서 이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쪽에가 지금 하천구역으로 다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월요일 날 제가 확인해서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일일이 먼저 챙겨야 되는데, 아, 이게 못 챙긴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이게 정말로 아쉬운 부분이, 정말로 아쉬운, 지금 편집 과정에서 그게 제가 파악을 했는 단계라서, 아, 모든 요건들은 뭐 이쪽으로나 이쪽으로, 이쪽도 거기가 산, 산밖에 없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깊숙한 곳에 와 있고, 전체적으로가 계곡이 흐르고 뭐 폭포가 있고 국유림, 군유림 다 맞아떨어지는데 정말로 아쉬운 부분이네요. 아마 이게 하천구역으로 다 잡혀 있을 것 같은 경우에는 농막이 될 가능성보다는 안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행이 해당 지자체에 다른 편법이 있는지를 또한 월요일날, 이거는 지금 어디 물어라도 물어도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도 헷갈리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여러 군데에 해당 지자체에 아, 조례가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영양군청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담당자하고 직접 통화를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월요일날 제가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농막 담당자한테 확인 후에 월요일날 아침에 최대한 빨리 댓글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경상북도 영양군 아, 수비면에 지금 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근 동쪽으로는 국유림 약 십구만 평, 그 다음에 군유림 이 십구만 평이 아주 크게 본땅하고 바로 붙어 있고, 왼쪽으로 약간 서쪽으로는 큰 하천이 아, 한 면에 또한 전체적으로 붙어 있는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끄트머리 쪽에 대형 폭포가 있습니다. 아주 동그란 원으로 돼 있고 완전히 뭐 선녀가 내려와서 물놀이 하다 올라가는 것처럼 아주 우리가 설악산을 연상하게 될 정도로 아주 풍광이 좋고 어, 볼거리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하여튼 이런 정도의 땅을 이제 계곡 끄트머리 쪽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정말로 신비로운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저도 땅을 다니면서 이런 게 이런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땅이 완전 아주 길쭉하게 약 한 백오십 미터 정도의 수변 계곡을 따라 가지고 형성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장방형식으로 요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금액대가 누구나 선택할 수 있는 폭이기 때문에 잘 고려해 보시고, 여기는 산이 깊어 가지고요, 이쪽 이쪽 이 사면이 굉장히 깊은 산 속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자연 휴양이라든가 어, <clears throat> 나름대로의 산 아주 깊은 곳을 찾고자 하신 분, 그 다음에 제가 이 한 시간 있어도 차가 교행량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차 교행 이 뒤로가 아마 교행 이쪽으로 많이 못 오는 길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교행량도 많이 적은 곳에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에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